자, 핵심 28-3회 해설하겠습니다. Self test 2권의 84쪽, 85쪽 두 문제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DNA X, DNA Y. 둘 다 각각이 이중나선이에요. 다 300 염기쌍으로 구성되어 있다. 자, 그림을 한번 바꿔봤어요. 이렇게 X1, X2로 되어 있는 이 X라고 하는 DNA는 300 base pair, Y1, Y2로 되어 있는 이 300 base pair DNA는 Y. 예, 둘은 서로 상보적으로 결합되어 있겠죠. X1, X2라고 하는 건 이 세 번째 동그라미 조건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X는 X1, X2로 되어 있다. Y는 Y1으로 되어 있다. 자, 이 네 개 중에 어떤 거 하나를 주연 가닥으로 Z가 전사되었으니까 Z는 하나 나선이니까 300개 염기 쌍 말고 염기로 되어 있겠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Z는 누구로부터 전사됐으니까 만약 X2로부터 전사됐으면 X1하고 비슷하겠죠. X1으로부터 전사됐으면 X2랑 비슷하겠죠. 그래서 이 네 가지 중에 하나랑 유사하게 생긴 아이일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동그라미와 다섯 번째 동그라미를 이용하면 이 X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우리가 추론해낼 수 있습니다. 자, 비율로 일단 할게요. 총 개수로 안 하고. 자, X1은 구아닌의 비율이 16%다. X1에 여기 구아닌이 16% 있대요. 그러면 앞에 계속 같이 풀어왔죠, 여러분들. 그러면 그 반대 가닥의 사이토신의 비율이 16%입니다. 자, 그리고 피리미딘 염기의 비율은 X1에서 52%래요. 피리미딘 염기는 사이토신이라고 유라실을 말하는 거겠죠. 어디서? X1에서. 자, 그러면 그 전에 이걸 써야 되겠네요. X에서, 이건 X1이 아닙니다. X에서 AT와 GC의 비율이 3대 2니까 비율로 따지면 AT가 60%, GC가 40%라는 거죠. X에서, 전체에서 GC의 비율은 40%다. 그러면 40%라고 하는 거는 두 가닥, 이렇게 두 가닥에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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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전체의 40%가 돼야 돼. 전체의 40%. 염기 쌍이니까 16, 16도에서 이걸 30이라고 하면 안 되고 염기 쌍의 비율이 전체의 40이니까 40에서 16 뺀 24%가 남아있는데 그게 DC 비율이 성립하려면 X1에서는 사이토신이 24%여야 되고 X2에서는 구아닌이 24%이어야 되겠죠. 이렇게 비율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근데 X1에서 피리미딘의 비율이 얼마라고? 피리미딘 염기 비율이 52%다. 여기서 C하고 U랑 더했을 때 이 전체 비율이 52%가 돼야 되니까. 그러면 티민의 비율은 28%인가요? 유라실의 비율은 28%인가요? 그러면 40, 52 맞죠. 그러면 또 그 반대가닥에서 아데닌의 비율이 28%가 되겠죠. 그럼 이제 빼기 하면 되겠네. 전체 항상 더하면 100이 나와야 되니까. 그러면 이쪽 가닥에서 나머지 하나인 아데닌의 비율은 32%. 그럼 이쪽 반대 가닥에서 U, 티민의 비율 혹은 유라실의 비율은 32%가 되겠네요. 다 찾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 Y1에서 사이토신의 비율이 30이다. 사이토신의 비율이 30. 그럼 그 반대가닥 Y2에서는 구아닌의 비율이 30. 그 다음에 Y2에서 아데닌의 비율이 12. Y2에서 아데닌 비율이 12면 여기 유라실의 비율이 12. 그 다음에 여기서는 AT가 Y에서는 30%, GC가 70%니까 AT가 30%가 나오려면 여기서 아데닌 비율이 18%, 유라실의 비율이 18%. 나머지 GC의 비율은 70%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구아닌의 비율은 40%, 사이토신의 비율은 40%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근데 Z에서 구아닌의 비율이 16%이다 라고 알려졌습니까? 뭐뭐뭐 중에 하나랑 유사하다고 했는데 여기서 16, Z에서 구아닌의 비율이 16%라고 했는데 4개 중에서 구아닌이 몇 퍼센트 됐는지 한번 쭉 찾아볼까요? 여긴 16%, 여긴 24%, 여긴 40%, 여긴 30%니까 구아닌 16%인 거는 딱 X1 밖에 없네요. 그래서 Z는 X1과 유사하니까 X2가 주형으로 사용됐겠네요. X2로부터 전사된 그 상보적인 부분이 X1, 그러니까 유사한 Z가 되겠죠. 그래서 틀렸어요. 기역은 X1과 Z가 유사하니까 주형 가닥은 X2일 것이다. 틀려. 그다음 바로 계산할 수 있는 거 한번 해봅시다. X1의 G의 개수. 우리 비율만 계산했으니까 일단 비율을 해봅시다. 16%, X2에서 A의 비율 28%, Y2에서 C의 비율 40%, 이 퍼센트만 다 더하면 68에 84%죠. 전체는 이거에 3배를 해야죠. 우리가 이거 100%로 했으니까 100개일 때 각각 84개라고 했으니까 300개니까 곱하기 3, 3을 하면 252개가 나옵니다. 맞습니다. 이건 퍼센트 100개일 때 16개라는 의미니까 각각 300개니까 곱하기 3 하면 되겠죠. 252개 맞습니다. 마찬가지로 염기상 수소결합의 총 개수 이렇게 물어봤는데 X에서는 비율로 따졌을 때 X에서는 AT가 60개 100%일 때 GC가 40개니까 AT는 수소결합 2개, GC는 3개니까 120, 120에서 240. Y는 AT 비율이 30, GC의 비율이 70. AT는 수소결합 2개, GC는 3개, 270. 이 둘의 차이가 30만큼 차이 나는데 이건 100개를 기준으로 했을 때니까 300개를 기준으로 하면 곱하기 3. 그래서 90개 차이 나고 X가 90개 더 적은 게 맞죠. 그래서 니은, 디귿 모두 맞아서 답은 6번이 됩니다. 6번. 끝. 해설에 각각의 이렇게 숫자랑 이런 거 다 나와 있으니까 다시 한번 해설을 보고 보셔도 상관은 없겠다. 네, 저라면 이런 순서대로 문제를 풀 것 같아요. 끝. 자, 이거 많이 어려웠죠. 이거 여러분들 수업 시간에 배운 것만으로도 바로 좀 풀기는 좀 어려웠을 거예요. 그래서 이 분자세포 생물학이 배우는 거가 이꼴 1대1로 적용되지 않는 문제가 그래도 한 꽤 있어. 한 50% 내지 한 30% 사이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못 풀었더라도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자, 다음은 RNA 중합효소가 중합효소의 전사 메커니즘을 조사한 실험이다. 자, 원핵세포에서 우리 배웠죠. 원핵세포의 중합효소의 그 core polymerase는 알파2 베타 프라임 오메가로 돼 있고 시그마 인자가 반드시 있어야, 두 개가 같이 있어야만 전사를 만들어낸다. 예, 코어만으로 전사 못하고 시그마만으로는 전사를 아예 못합니다. 자, 이건 이따 문제 풀 때 이 단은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까지 설명해 놓고 시험관 3개를 준비했습니다. A, B, C 3개를 준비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다 똑같이 처음에는 다 통제변이에요. 소단위체 A, 소단위체 B를 1대1로 집어넣고 몰수를 같게 넣었다고 했죠. 이제 즉 중합효소를 넣었다는 거야. 중합효소가 중합하기 위한 주형으로 DNA 1번만 넣고요. 그 다음에 중합효소가 RNA를 만들 때 필요한 NTP, 즉 ATP, GTP, CTP, UTP를 다 넣은 걸 NTPS라고 그냥 표현을 한 겁니다. GTP, GTP, UTP를 다 넣어준 거를 NTP를 넣었다라고 표현합니다. 이거 중요해요.
자, 그래서 10분 동안 반응시킨 거는 당연히 똑같아야 되겠죠. 세개 시험관에 넣은 것과 또 똑같으니까. 그래서 10분 동안에 아래 지금 하이라이트 쳐져 있죠. 전사가 된 양은 A든 B든 C든 똑같아. A, B, C 모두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X축은 시간이고 Y축은 전사가 된 거니까 전사된 속도는 이제 기울기에 되겠죠. 전사 속도는 기울기, 이 그래프에서 기울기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10분이 지난 다음에 A, B, C의 시험관에서 이제 조작 변이, A는 그대로 두고 B는 소단위체 A만 첨가하고 B는 소단위체 A랑 DNA2를 첨가를 했네요. 그랬을 때 첫 번째 기억, 이 효소에 대한 프로모터의 세기는 DNA2와 DNA1 중에 누가 더 강하냐. 자, 이 프로모터 세기, 이건 정의되어 있는 개념입니다. 프로모터의 세기. 나머지 조건이 다 동일할 때 이 DNA의 1, DNA 2가 있을 때 얼마나 polymerase가 더 잘 결합해서 전사를 잘하냐. 즉 단위 시간당 만들어지는 RNA 양, 전사체량이 나머지 조건이 다 똑같았을 때 이게 큰 게 프로모터의 세기가 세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차이는 결국 어디서 나는 거냐면 이 둘 다 만약에 polymerase 같은 polymerase 이용하더라도 여기에 시그마 인자가 더 잘 결합하게 되는 그 cis element, DNA마다 똑같이 다 polymerase 같은 종류가 전사하더라도 여기에 cis element, 뭐 타타 상자나 이런 거 있잖아요. 진핵에서 이건 원핵이긴 하지만 타타 상자와 같은 요소들이 완전 다 똑같지 않거든요. 조금 더 이런 서열들 때문에 더 시그마 인자가 잘 결합해서 polymerase를 더 잘 데려오는 애가 있어요. 더 polymerase가 잘 와서 시간당 전사를 잘하는 애를 프로모터 세기가 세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려면 이제 이 시험관 C에서 비교를 해야 되겠죠. DNA 1과 2가 동시에 있으면서 중합효소 존재하고 그다음에 NTP가 존재할 때 단위 시간당 전사량, 이거의 기울기라고 했죠. 기울기가 DNA2가 DNA 1보다 훨씬 크잖아요. 그래서 결과 2에 DNA 1과 2가 같이 있을 때 그 그래프의 이 그래프의 기울기를 비교하면 DNA2의 기울기가 더 크니까 2가 더 1보다 프로모터 세기가 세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역 맞습니다. 자, 근데 왜 나머지 조건이 다 동일해야 되냐면 DNA 크기가 더 길면 polymerase가 데려오는 속도가 결국 전사 세기를 결정한다고 했는데 이때 길이가 짧으면 전사가 끝나고 polymerase 빨리 떨어지니까 전사 속도가 똑같았을 때 길이가 길면 여기까지 갔을 때 시간이 2배가 더 많이 걸리겠죠. 그럼 전사체의 개수로 따졌을 때는 한 개가 만들어지겠죠. 근데 짧은 애는 여기까지 만들고 또 붙어서 그 시간 동안 또 하나를 만드니까 두 개를 만들 수 있잖아. 근데 물론 이제 RNA 전체 총량으로 따지면 상관은 없는데 막 개수로 따지면 길이가 길 땐 더 적게 만들어지는 것처럼 측정되니까 여기서 DNA 1과 2는 같은 크기로 사용한 겁니다. 그리고 둘 다 polymerase 똑같은 걸 사용해야 되니까 둘 다 지금 여기서 사용한 polymerase가 붙는 건 마찬가지야. 그 다음에 같은 양의 몰수도 사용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다 만약에 똑같은 길인데 하나 파란색은 3배만큼 사용했다고 해봐. 그러면 polymerase가 딱 왔을 때 올 수 있는 자리가 파란색처럼 DNA가 3개 있으면 polymerase가 더 많이 오겠죠. 그러면 파란색으로부터 만들어진 RNA가 빨간색으로부터 RNA보다 훨씬 더 많잖아. 단위 시간당 와서 전사되는 속도는 똑같더라도 DNA가 많으면 더 많은 RNA가 만들어지니까 그러면 프로모터 세기가 더 세다라고 말할 수 있잖아. 그러면 안 되니까 비교할 때는 또 DNA도 같은 몰수로 사용된 겁니다. 같은 몰수. 그래서 이 조건에서는 여기서 지금 단위 시간당 기울기, 전사량만 비교하면 프로모터 세기를 비교할 수 있는데 DNA2의 기울기가 더 크니까 프로모터가 더 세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둘의 떨어지는 시기, 시기가 누가 더 중요하냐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이 시험관 A와 B를 비교하면 되겠습니다. 제가 그거를 해설에다 써놨으니까 해설에 이 그림이 있어요. 자, 문제에서 core element랑 시그마 인자가 1대1로 필요하다라고 했어. 근데 우리가 지식형으로 코어랑 시그마 인자가 개시 단계에서 붙고 개시 단계에서 시그마 인자가 떨어진다는 걸 우리가 지식형으로 알고 있죠. 사실 2번이 맞는 보기인데 만약에 처음에 붙어서 끝까지 이 둘이 같이 필요하다면 처음에 문제 조건에서 1대1로 넣어줬다고 했죠. 처음에 사용한 A와 B의 몰수, A가 코어 소단위체고 B가 시그마 인자였는데 처음 시험관에 소단위체 A와 B의 몰수를 각각 1대1로 넣어줬단 말이야. 근데 처음부터 끝까지 이게 반드시 같이 있어야 전사가 된다면 이 문제에서 core element를 10분 있다 추가적으로 첨가한 게 시험관 B잖아. 시험관 B. 시험관 B에 A를 추가적으로 첨가했지만 전사는 증가하지 않겠죠. 왜냐하면 시그마의 개수, 처음에 A 10개, B 10개 넣어줬어. 처음부터 끝까지 A와 B가 같은 몰수로 1대1로 붙어가지고 계속 필요하다면 전사 끝날 때까지 시그마 인자는 딱 10개가 사용되고 A도 10개 사용되겠죠. 거기다 A를 10개 추가적으로 더 넣어줬다고 해도 B가 모자라기 때문에 남아있는 이 A 코어는 DNA 붙지 못하고 전사가 증가되지 않습니다. 전사를 하지 못해. 그래서 전사가 증가되지 않을 거라는 거지.
당연히 여기다가 B를 더 넣어줬어도 A와 B가 똑같은 양만큼 필요하다면 전사는 증가하지 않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A를 집어넣었을 때 시험관 B에서 A를 추가적으로 넣은 시험관 B에서 전사가 증가됐다는 사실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추론을 할 수 있는 거예요. A와 B가 처음에는 1대1로 필요하지만 시그마 인자가 더 빨리 DNA에서 떨어지기 때문에 A 하나가 놀고 있기 때문에 A를 내가 추가적으로 넣으면 첫 번째 A가 한 요 정도 가고 있을 때 놀고 있는 A와 B가 결합해서 다시 DNA에 붙어서 전사를 또 할 수가 있잖아. 그래서 시그마 인자가 먼저 떨어지는 경우에 A를 추가적으로 첨가하면 전사가 증가해요. 만약에 시그마 인자가 먼저 떨어지는데 B를 추가적으로 첨가했다고 해봐. 그러면 이건 전사 증가하지 않겠죠. 시그마 인자가 붙어서 A와 B가 같이 전사가 초기화된 다음에 여기서 떨어졌어. B가 놀고 있는데 어차피 A가 있어야 같이 전사될 수 있다고 했잖아. 근데 만약에 B를 더 넣어줘봤자 어차피 A는 부족 요소이기 때문에 전사는 추가적으로 안 될 거라고. B를 넣어줬으면 전사는 증가하지 않을 거라고. 요게 이제 니은이고 이게 디귿이죠. 소단위체 A와 B가 전사 과정에서 DNA로부터 분리된 시기는 서로 다르다는 거를 이 데이터 시험관 B에서 추가적으로 A를 넣었을 때 전사량이 증가한다는 사실은 B, 시그마 인자가 더 먼저 분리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니은 맞고요. 그다음에 아까 나 시험관에 소단위체 A가 아니라 B를 첨가해봤자 전사는 더 이상 증가하지 않는 것도 설명해 드렸어. 디귿은 틀린 내용이 되죠. 그래서 기역과 니은이 맞고, 만약에 이건 일어나지 않는 건데 코어가 먼저 떨어진다면 3번 조건, 그럴 때는 A를 첨가했을 때는 전사 증가 안 하고 B를 첨가했을 때 전사량이 증가하겠죠. 그래서 이것도 이 실험 조건에 맞지 않으니까 이 패턴이 아니구나를 알 수 있다고요. 무슨 말이냐면 A와 B가 처음에 동시에 똑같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A가 먼저 떨어지면 B가 부족 요소잖아. 그럴 때는 B를 추가적으로 첨가했을 때만 전사량이 증가하는 거고, A가 어차피 놀고 있으니까 A를 더 많이 첨가해봤자 B가 없으니까 전사량은 증가하지 않아야 된다고. 근데 이 실험 조건에서 A를 첨가했는데 전사량이 증가했으므로 이 세 가지 조건에서는 A를 첨가했을 때 전사가 증가하는 건 이 두 번째 조건밖에 없으니까 시그마 인자가 먼저 떨어진다는 걸 추론할 수 있고, 그러니까 시그마 인자를 또 더 첨가해봤자 전사는 증가하지 않는다는 것도 추론할 수 있습니다. 기역과 니은 두 개만 맞아요. 좀 어렵습니다. 자, 이거는 기출엔 추론할 때 다시 한번 또 해드리니까 한번 좀 이해를 해보시고 정 또 이해가 안 되시면 질문하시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28회 해설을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